오늘의 말씀은 열왕기하 십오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 제이십칠 년에 유다 왕 아마샤의 아들 아사랴가 왕이 되니 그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십육 세라 예루살렘에서 오십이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골리야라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아사랴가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오직 산당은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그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고 여호와께서 왕을 치셨으므로 그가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어 별궁에 거하고 왕자 요담이 왕궁을 다스리며 그 땅의 백성을 치리하였더라. 아사랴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유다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사랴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다윗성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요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의 왕 아사랴의 제삼십팔 년에 여로보암의 아들 스가랴가 사마리아에서 여섯 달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며 그의 조상들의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한지라. 야베스의 아들 살룸이 그를 반역하여 백성 앞에서 쳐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스가랴의 남은 사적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니라. 여호와께서 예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네 자손이 사 대 동안 이스라엘 왕위에 있으리라 하신 그 말씀대로 과연 그렇게 되니라. 유다왕 웃시야 제삼십구 년에 야베스의 아들 살룸이 사마리아에서 왕이 되어 한 달 동안 다스리니라. 가디의 아들 므나헴이 디르사에서부터 사마리아로 올라가서 야베스의 아들 살룸을 거기에서 쳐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살룸의 남은 사적과 그가 반역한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니라. 그때에 므나헴이 디르사에서 와서 딥사와 그 가운데에 있는 모든 사람과 그 사방을 쳤으니 이는 그들이 성문을 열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러므로 그들이 그곳을 치고 그 가운데에 아이벤 부녀를 갈랐더라. 유다왕 아사랴 제삼십구 년에 가디의 아들 므나헴이 이스라엘 왕이 되어 사마리아에서 십 년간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평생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앗수르 왕 불이 와서 그 땅을 치려 하매 므나헴이 은 천 달란트를 불에게 주어서 그로 자기를 도와주게 함으로 나라를 자기 손에 굳게 세우고자 하여 그 은을 이스라엘 모든 큰 부자에게서 강탈하여 각 사람에게 은 오십 세겔씩 내게 하여 앗수르 왕에게 주었더니 이에 앗수르 왕이 되돌아가 그 땅에 머물지 아니하였더라.
므나헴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므나헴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고 그의 아들 브가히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읽으실 때 너무 혼란스럽죠? 그냥 남유다 왕들만 쭉 나오거나 북이스라엘 왕들만 쭉 나오거나, 그래도 사실 쉽지 않은데, 왜냐하면 남유다 왕만 해도 스무 명이거든요. 쉽지 않은데 거기에다가 뭐, 어, 북이스라엘 왕 어느 누구 때 또 남유다 왕 누구고 남유다 왕 또 누굴 때 북이스라엘 또 누구고 막 이러니까 혼란스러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열왕기의 상하나 역대 상하를 읽으실 때에 그냥 그 말씀을 따라 쭉 읽으면 도무지 머릿속에 그 왕들의 계보가 잘, 어, 잘 잡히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좋은 방법은 뭐냐면, 자, 중간에 보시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 제이십칠 년에 유다 왕 아마샤의 아들 아사랴가 북이스라엘 왕, 남유다 왕 막 이렇게 섞여 있고, 그것도 그 왕 이름만 나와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이름도 나와 있고 막 그러잖아요. 이렇게 읽어서는 여러분들 도통 이렇게 순서를 알 수가 없으니까 써보세요. 중간중간에 뭐 누구의 아들이다 할 때 그 아버지 이름 빼버리고, 또 그 당시에 북이스라엘 왕 누구였다 그 빼버리고 그냥 한번 적어보세요. 그러면 훨씬 더 간결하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열왕기 하를 우리가 읽고 있습니다만 열왕기 상과 열왕기 하의 연결 지점에 누가 있냐면 여호사밧과 아합이 있습니다. 여호사밧과 아합의 이야기로, 그들이 사돈을 맺은 그런 이야기로 열왕기 상이 끝나고 열왕기 하가 시작이 돼요. 그러니까 열왕기 하에 등장하는 남유다 왕국은 여호사밧부터 시작하면 되겠죠. 여호사밧의, 여호사밧이 있고 여호사밧의 아들이 여호람입니다. 그 다음에 아하시야가 등장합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유명한 인물 아달랴가 등장하죠. 지금 우리가 본 모든 남유다의 역사는 이 아달랴로부터 시작이 되고 마무리되잖아요. 자, 아달랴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된 자는 그의 손자인 요아스였죠. 요아스의 뒤를 이어 왕이 된 자는 아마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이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아마샤의 아들 아사랴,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만 외워도 되겠죠. 아달랴, 요아스, 아마샤, 아사랴. 자, 그 중에서 여러분들 이렇게 외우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아달랴 이후의 왕들은 상대적으로 아달랴보다는 훨씬 더 훌륭한 인물들입니다. 왜냐하면 아달랴는 뭘 섬겼어요?
바알을 섬겼어요. 근데 최소 요아스, 아마샤, 아사랴는 바알을 섬겼습니까? 섬기지 않았습니까? 섬기지 않았어요. 단 한 가지 그들에게 죄가 있다면, 한 가지 그들에게 아쉬운 점이 있다면 그들이 뭘 없애지 않은 것입니까? 산당을 없애지 않아서 그것을 빌미로 남유다 왕국의 우상 숭배의 검은 그림자가 드리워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들이 요아스, 아마샤, 아사랴가 산당만 없앴다면 그들은 여호사밧 왕처럼, 심지어 다윗 왕처럼 하나님께 칭찬받을 만한 왕이었습니다. 너무 아쉬운 거죠. 근데 여러분, 오늘 제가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 열왕기하를 계속 저와 함께 지금 계속 꼼꼼하게 공부해 가는데, 북이스라엘 왕들은 죄다 어떤 내용으로 하나님께 경고를 받고 책망을 받았습니까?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않았다. 지금 아달랴 이후에 요아스, 아마샤, 아사랴 전부 이 한 가지로 하나님께 책망받았죠. 그 한 가지가 뭡니까? 산당을 없애지 않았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 보시면 정말 우리가 혼란스러울 정도로 북이스라엘 왕들이 막 바뀌어요. 어떤 왕은 한 달밖에 통치를 못해요. 그렇게 자주 바뀌었다. 분명히 문제가 있기 때문이죠. 북이스라엘의 어떤 문제입니까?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랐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단번에 멸망하지 않아요. 계속 짧게 짧게지만 계속 왕위가 이어가게 하십니다. 북이스라엘도 그렇고 남유다도 그렇고. 왜 그러냐면 만일 여러분 이 북이스라엘의 왕들이 또 남유다의 왕들이 바알신을 섬기고 아세라를 섬기고 하나님을 완전히 버렸다면 이들은 그냥 당장에 멸망했을 거예요. 그런데 짧게라도 계속 왕조가 이어가는 이유는 뭐냐면, 짧게라도 계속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왕들이 나라를 통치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들이 그래도 여호와 하나님을 섬겼다는 거예요. 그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아무리 악한 왕, 아합 왕이라 할지라도 여호와 하나님 섬겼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계속해서 죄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남유다 왕들 아달랴를 제외하고는 그래도 다 여호와 하나님 섬겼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뭘 지적하십니까? 북이스라엘 왕들에게 대해서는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뒤를 따라 베델과 단에 있는 금송아지 우상을 없애지 않았다. 남유다 왕들에 대해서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들이 산당을 제거하지 않았다. 반대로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그들이 북이스라엘 왕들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만든 금송아지 우상을 없앴더라면, 남유다의 왕들이 산당을 없앴더라면 얼마나 하나님께 칭찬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얻고 그 나라가 견고히 세워졌을까?
그럼 여러분 너무 아쉬운 거 아닙니까? 차라리 뭐 다른 나라들은 관심의 대상이 되지 못해요. 왜? 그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겼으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 것입니까? 좀 보통 이렇게 생각하겠죠. 아니, 하나님을 섬기다가 조금씩 조금씩 문제가 있는, 금송아지 섬기고 또 산당을 없애지 않은 그런 문제가 있는 이 왕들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아주 철저하게 응징하시면서 그냥 뭐 바알을 비롯해서 뭐 너무나 많은 우상들을 섬기는 그런 나라들은 왜 가만두시고 심지어 그런 나라들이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십니까? 여러분, 그런 나라들은 로마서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그냥 놔두신 거예요. 그들은 우상을 섬기는, 아니 우상만 섬기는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냥 내버려 두신 것입니다. 반면에 북이스라엘 왕들과 남유다의 왕들은 이들에게 가능성이 있었어요. 어떤 가능성? 온전히 하나님만을 섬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께 존귀 쓰일 만한 그런 가능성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회초리를 드신 것입니다. 그것도 자주. 자, 그러면 여러분과 제가 이 열왕기 상하를 읽을 때에 어떤 생각으로 읽어야 되냐면, 야, 이 사람들은 왜 이렇게 우상을 섬겼어? 이 사람들은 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 하고 그들을 탓하고 그들에 대해서 판단하고 정죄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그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 어떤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려거든 온전히 섬겨라. 그냥 적당히 세상에 발을 딛고 하나님을 섬기면서 세상도 벗삼아 살고 그렇게 하지 말고, 적당히 하나님을 섬기면서 베델과 단에 있는 금송아지 신상도 어느 정도 섬기면서, 적당히 하나님을 섬기면서 산당을 그냥 내버려 두는 그러한 타협하는 신앙이나 얼룩지고 오염된 신앙이 아니라 온전한 신앙을 가져라. 그러면 너의 모든 것은 내가 책임지고 너를 대대손손 자자손손 끝까지 내가 책임질 것이다. 어떠한 강한 대적이 치러 올라온다 할지라도 내가 너를 보호할 것이다. 너의 모든 쓸 것을 알고 나의 때에 나의 방식으로 너에게 가장 좋은 것들을 베풀 것이다. 너의 자손 천대까지 내가 은혜와 긍휼을 베풀 것이다. 이렇게 약속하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과 세상을 적당하게 겸하여 섬길 것 같으면 아예 신앙생활을 안 하는 게 나아요. 그냥 어차피 구원받지 못할 거라면 세상의 향락과 즐거움을 찾아 떠나는 게 낫습니다. 그런데 기왕에 신앙생활을 시작했다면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돼요? 온전히 하나님만 섬긴다. 그리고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의 것이라고 여기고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기쁘심이 되기 위해서 사용하는 충성된 청지기의 역할을 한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서 우리의 재산을 탈탈 털어가지고 다 그냥 교회에 헌금으로 바치고 나는 아무것도 누리지 못하고 그렇게 살라는 말씀 아니에요. 오히려 이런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나의 삶의 일상의 소소한 지출마저도 하나님의 기쁘심이 되지 않는 거라면 나는 사용하지 않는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 일상의 모든 소소한 지출에서부터 중대한 투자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으로, 하나님의 기쁘심이 되기 위한 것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지출하고 그렇게 사용한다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바친 것으로 여겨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그 이단 사이비에 빠져들면 안 돼요. 그 이단 사이비 교주들 뭐라고 말합니까? 당신의 재산 다 팔아서 교회에 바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징계하시고 저주하시고 벌을 내리실 겁니다. 맞는 말입니까? 틀린 말입니까? 틀린 말이죠. 그거 자신이 가져다가 자신의 육신의 소욕으로 자신의 탐심을 채우기 위해서 사용하려고 그렇게 속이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는 어떤 생각을 가져야 됩니까? 내 일상의 가장 소소한 일에서부터 내 일상의 가장 사소해 보이는 지출에 이르기까지, 또 내 일생의 일생일대의 결단에서부터, 그런 결정에서부터 내 일생의 가장 중요한 사역에 이르기까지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떠한 경우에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시는 일에 제 인생의 시간과 제 재정의 가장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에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이런 결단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그 인생 나의 것이다, 그 재정 나의 것이다 하고 칭찬하시고 그를 충성된 청지기로 여기셔서 작은 일에 충성한 즉 큰 것까지 맡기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실 줄 믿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안타깝잖아요. 이 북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남유다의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기에 얼마나 좋은 위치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안 섬기면 모르는데 하나님을 섬기면서 금송아지도 섬기고 어떤 경우에는 바알도 섬기고 산당을 없애지 않고, 하나님께서 너무 답답하신 거예요. 너희들이 내 마음을 모르겠느냐? 너희가 전심으로 나만 섬기면 너희의 모든 것은 내가 책임지고 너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줄 뿐만 아니라 너희의 천대에 이르도록 내가 은혜와 긍휼과 사랑을 베풀 텐데 왜 그렇게 결단하지 못하느냐? 이런 경고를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경고가 어디 북이스라엘 왕들과 남유다 왕들에게만 주시겠어요? 우리에게도 주시는 거잖아요. 우리에게는 더군다나 성령을 통해서 매 순간마다 깨닫게 하시죠. 어떤 깨달음입니까? 지금 내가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고 내가 결정하고 내가 지출하고 이 모든 것들이 과연 하나님의 기쁘심이 되며 하나님을 섬기는 일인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그 사명을 감당하는 일인가?
그것을 성령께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고, 만일 그렇지 않다면 우리 마음 가운데 불편한 마음 주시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하나님의 뜻대로 지출한다면 우리 마음속에 불편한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않으니까 우리 마음속에 불편한 마음이 생기죠. 그 마음은 양심의 가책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우리 마음 가운데 그러한 불편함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불편함을 벗어나는 것이 뭐냐면 그것이 참 자유입니다. 내 육신은 좀 고달플지 모르죠. 왜? 절제해야 되니까. 또 내 육신의 소욕대로 하지 않으니까. 하지만 그 육신의 소욕을 이겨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행할 때야, 행할 때라만 진정한 자유가, 진정한 기쁨이, 진정한 행복이 임한다 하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구체적인 내용을 한번 살펴볼까요? 자, 아사랴가 아버지 아마샤가 암살을 당함으로 말미암아 십육 세의 왕위에 올랐죠. 남유다의 왕 아사랴가. 그 놀라운 사실이 나옵니다. 그가 몇 년을 왕위에 있었다고요? 오십이 년. 자, 진짜 오랜 기간이죠. 조선으로 치면 어떤 왕입니까? 영조예요. 영조. 영조. 근데 여러분 우리가 잘 알잖아요. 영조와 정조를 거친 다음에 나라가 어떻게 됩니까? 무너지죠. 세도 정치와 쇄국 정책으로 인해서 나라가 나중에 멸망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여기에 있는 아사랴는 영조입니다. 우리나라 역사로 따지면. 그 다음에 영조가 있으면 그 다음에 정조도 있잖아요. 정조가 조선의 마지막 불꽃을 살랐죠. 그 정조가 누굴까요? 남유다의 역사에서는 요시야 왕입니다. 그리고 나서 나라가 망하는 것이 조선시대랑 엇비슷해요. 영조가 가장 오랜 기간 재위했잖아요. 아사랴가 오십이 년이나 재위했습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 왜 하나님께서 아사랴에게 오십이 년이나 왕위에 있게 하셨을까? 뭐 하라는 거예요? 산당 없애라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이렇게 오랜 시간을 준 이유는 너로 하여금 너희의 조상들이 이루지 못한 과업, 곧 산당을 없애고 온전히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그런 뜻이다 하고 알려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아사랴가 그 깨달음을 얻지 못하고 여전히 산당을 없애지 않았어요. 그랬더니 그의 그 긴 치세 기간이 도리어 그에게 저주가 됐습니다. 왜요? 그가 깨닫고 산당을 없앴다면 그가 오십 년 아니라 육십 년까지도 이 남유다 왕국의 귀한 그런 왕으로서 쓰임 받았을 텐데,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산당을 없애지 않았더니 무엇으로 고통을 당했습니까? 나병으로 고통을 당해서 오십이 년간 이름으로는 왕인데 실질적으로는 나라를 통치하지 못해요. 그래서 그의 아들 요담이 나라를 왕자의 신분으로 대리 통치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런 인생 얼마나 안타까운 인생입니까? 왕으로서의 이름은, 왕으로서의 지위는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징계로 나병을 얻어서 별궁을 만들어 놓고 거기 안에서 아무도 그를 접촉하려고 하지 않아요. 왜? 나병이 있으니까. 그리고 정작 나라를 다스리는 일은 그의 아들 요담 때에 가서 요담이 왕자의 신분으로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고 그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지 않으면 그리스도인이라는 영광스러운 이름은 가질지언정 삶에서 진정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능력 있는 그러한 삶은 살지 못합니다. 우리가 그런 처지가 돼서는 안 되겠죠. 우리가 가장 바라고 원하고 추구해야 할 삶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인이라는 영광스러운 이름과 함께 그리스도인의 그 아름답고 복되고 위대한 사역들을 이루며 살아야 되지 않겠어요? 그게 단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시는 일을 제거해버리는 것. 그런데 이 아사랴는 오십이 년 동안 왕위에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그에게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지 않고 여전히 산당을 없애지 않았기 때문에 이름뿐인 왕으로 고통스럽게 살아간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북이스라엘의 왕들에 대한 이야기가 쭉쭉 등장하죠. 자, 북이스라엘. 자, 남유다의 아사랴 왕이 통치하는 기간 동안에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 이 세의 아들 스가랴가 왕이 돼서 단 육 개월 동안만 통치합니다. 여러분, 단 육 개월 동안 통치했다는 것은 둘 중에 하나겠죠. 하나는 병들어서 일찍 죽거나, 또 다른 하나는 반역에 의해서 죽임당하거나. 이번에는 뭡니까? 반역이죠. 누가 반역합니까? 야베스의 아들 살룸이 반역을 일으킵니다. 이로 말미암아 스가랴가 육 개월 통치하고 죽어요. 성경은 뭐라고 기록합니까? 여호와께서 예후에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었다. 자, 하나님께서 예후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의 자손 사 대가 이스라엘의 왕으로 통치할 것이다. 자, 그러면 여러분, 예후 왕조는 몇 대에 걸쳐서 이어졌습니까? 사 대입니까? 오 대입니까? 오 대죠. 왜 오 대예요? 예후가 포함되어야 할 거 아니에요. 예후와 그의 자손 사 대니까 오 대죠. 순서대로 이렇게 됩니다. 예후, 여호아하스, 요아스, 여로보암. 그런데 이 여로보암은 여로보암 이 세죠. 그리고 마지막 스가랴.
예후, 여호아스, 요아스, 여로보암 이 세, 스가랴. 이렇게 오 대에 걸쳐서 왕조의 통치가 끝나게 됩니다. 자, 왜 이 왕조가 단 오 대에 걸쳐서 끝났습니까? 예후 왕조는 북이스라엘의 왕조들 가운데 가장 하나님께 기대감을 받았던 왕조예요. 왜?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예후가 쓰임받고 예후가 이 아합 가문이 만들어 놓은, 즉 오므리 왕조가 만들어 놓은 모든 그러한 바알 신상과 아세라 목상과 그 바알을 섬기는 신전을 다 회파하고 불태웠기 때문에 하나님께 칭찬받았어요. 그런데 딱 한 가지 뭐였습니까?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그 베델과 단에 있는 금송아지를 없애지 않고 그걸 섬겼잖아요. 그래서 오 대 만에. 근데 만일 여러분, 뭐 역사에는 가정이 필요 없습니다만, 만약에 예후 왕조에 이르러서 베델과 단에 있는 그 금송아지 신상을 없애고 여호와 하나님만 섬겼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 왕조가 계속 이어졌겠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이 모든 것을 결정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고 해서 그것을 중간에 못 바꾸시는, 즉 그런 자유로운 의사와 권리와 능력이 없으신 분이 아니셔요. 돌이키면 바꾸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뭐라고 언약하셨어요? 사무엘하 칠 장에서 다윗과 언약을 세우실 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의 자손이 대대로 영원토록 다스릴 것이다. 영원한 왕좌를 너에게 줄 것이다. 그런데 정말 다윗의 왕조가 영원히 이어졌습니까? 영적으로는 그렇게 이루어졌죠. 왜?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윗의 가문에서 태어나셨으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 다윗과 언약을 맺으실 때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영적인 응답뿐만 아니라 그 육신의 계보에게도 주어진 언약입니다. 그런데 그 약속 깨졌어요. 하나님께서 다윗의 왕조가 영원토록 이어지게 하실 능력이 없으셔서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하신 것입니까? 아니죠. 다윗의 왕조가 다윗과 같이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정직히 행하고 여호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않았다면, 산당도 없애고 그 백성들이 온전히 하나님만을 섬기도록 그렇게 이끌었다면 그 왕조 지금까지 이어질 거예요. 그런데 어떤 경우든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깨뜨린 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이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기 때문에 사람만 신실하면 겁낼 것이 없는 것입니다. 걱정할 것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날 우리도 살다 보면 이런저런 문제들을 경험하지 않습니까? 어려운 문제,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문제들이 발생하면, 오늘도 이 본문에도 그런 내용 나오잖아요. 앗수르의 불, 이 불은 디글랏 빌레셀 삼 세를 의미하는데 그가 북이스라엘을 침략하니까 그 왕이 어떻게 합니까? 온 나라에 있는 은을 끌어다가 그 모든 은을 막 다 끌어다가 바치니까 물러갔잖아요. 그러면 한 번 앗수르 왕이 물러갔으면 또 침략 안 합니까? 임기응변일 뿐이죠. 그런데 우리가 이 삶에서 경험하는 수많은 문제와 어려움들과 질병과 고통이 있지만, 그런 문제를 당할 때마다 두렵고 힘들고 고통스럽지만 우리에게는 답이 하나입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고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면 나는 걱정 근심할 일이 없다. 왜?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문제를 아시고 해결하실 뿐만 아니라 나의 모든 필요를 아시고 채워주시니까. 그래서 여러분, 결론을 맺겠습니다. 열왕기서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결론, 오직 하나님만 섬기고 오직 하나님 보시기에 기쁜 일만 행한다면 아무리 어렵고 힘들고 두려운 일들이 닥친다 할지라도 겁낼 것 없다. 왜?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나의 하나님께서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나를 구원하실 것이기 때문에. 이 교훈을 마음에 새기고 끝까지 충성을 다하는, 오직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께 헌신하고 하나님께 충성 다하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열왕기서의 이 수많은 왕들이 죽고 새로 세워지고 또 죽고 새로 세워지는 것들을 보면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어떠한 죄를 지었는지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섬기되 세상과 겸하여 섬기면, 하나님을 섬기되 우상과 겸하여 섬기면 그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닌 줄로 압니다. 저희가 그 모든 문제들을, 그들이 경험한 모든 일들을 타산지석으로 삼아서 하나님을 섬기되 전적으로 온전히 하나님만 섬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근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징계가 아니라 하나님의 상을 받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복이 저희 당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저희 자손 천대 만대 예수 그리스도 재림하시는 그날까지 이어지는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을 살아계신 우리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